주세요. 안 그러면 소용, 이제까지 하는 게 소용이 없으니까 이제까지 우리가 다 이겨오고 견뎌오도록 하신 하나님께서 이번 선거에 틀림없이 이기게 하신다.
아멘.
자, 그런데 우리가 아, 기드온이 가서 싸울 때에도 하나님이 해주시니까 그냥 폼만 잡은 게 아니고 그 기드온의 아들이 요담이 한 얘기를 보면은 우리 아버지가 목숨을 걸고 싸웠다 계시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선거도 목숨 걸고 싸워서 이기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뭐 하나님이 해주실 거니까 뭐 저절로 될 거니까 그게 아니고 하여간 우리가 목숨 걸고 싸워가면서 이겨나가는 것이지 그냥 되는 게 아니다.
아멘.
자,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또 전능하심을 의지하고 기도하도록 합니다. 부정선거 너무 걱정하지 말고, 부정선거는 아, 전에도 부정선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겼습니다.
아멘.
자, 이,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이 압살롬 때에 다윗이 피난 가면서 아히도벨의 모략이 어리석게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아멘.
이재명의 이, 이 계획이 어리석게 되고 그들의 계획하는 것이 어리석게 되면은 도리어 우리한테 큰 도움이 된다.
아멘. 아멘.
하여간 우리는 이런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싸우는, 하여간 이 싸우고 기도하고 노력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우리가 아, 앞에 섰는 모든, 또 우리 대통령께서도 또 힘껏 담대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달라고, 이번 부정선거를 이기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게 해달라고, 부정선거를 위해서, 이번 선거를 위해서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아, 기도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갖고, 예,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서 꼭 승리하도록 모든 주자들이 다 힘껏 하도록 부정선거를 꼭 막아주시고 또 그들의 계획이 어리석게 되어서 이기도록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까지 늘 이겨 붙들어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모든 것을
내 아버지 삼십 일도 채
주시고 역사해 주심을
더하시옵니다.
남았습니다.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월 십일
아버지 하나님,
저
대통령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선거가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우리 집권당에
이끌어
우리가 주여 무슨 일을
승리할 수 있도록
저 이재명을
하겠습니까?
만들어
주여
그러나
주시옵소서.
비롯하사
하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
그들은
언제든지
그래야만
아버지 국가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도 회복이 되고
못하고 어둠의 세력이 나와서
역사하심을
아버지 하나님의 그
승리를
믿고
정책을
거둘 수가
의지하고
아버지
있사옵니다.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주여
그래서
부정선거를
아버지
모든 전쟁의
막아주시고
주님께서 이끌어
승리를
그들의 계획이
나가셨습니다.
아버지 주님께 달려있사옵니다.
어리석게 되어서 이와
아버지의 계획을 세워주고
아버지 우리가 주관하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겨서 하나님의
개선해 줄 것이 하나님이 않습니까?
아버지
영광이 되게 해주시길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하나님을 이기지 못하게 하시고 주사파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기지 못하고 부정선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계획이 어리석고 미련하게 되어서 꼭 승리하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주여 천왕보라고 바라보다 주여 모든 정쟁의 승리는 아버지의 손에 달려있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발걸음으로 주여 주님이 이끄시는 주여 똑바로 부어주시고 소금처럼 부어주시고 주님 승리함으로 약속의 약속이 주여 주여 주님만 주여 주님이 나가는 주여 여호수아와 같이 앞장서서 나아가시고 주여 아버지 아버지여 모든 적대를 아버지 손에 주의 불과 천년으로 주여 상관
우리 윤석열 대통령에게 은혜 내려주셔서 담대하게 아버지 하나님 추진해서 부정선거를 완전히 척결할 수 있고 공정한 선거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주님 주여 썩어내리라.
모든 주자들이 다 힘껏 싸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두가 다 힘껏 선한 싸움 싸워서 꼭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까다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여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알고도 짚고 들어오고 모르고 들을 주여 저의 죄를 용서하시사 주여 의인이 일어나 의인이야 의인이 한 명으로 모든 것을 더하지 마시고 결국은 주님께 앞에 주의 앞에서 앞장서서 나가서 인도하여서 저의 손을 붙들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홍해를 가리듯이 아버지 하나님 갈라서 우리가 승리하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길 간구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선관위를 주여 폐쇄시켜주고 선관위 사전선거를 없애주고 아버지 하나님 꼭 공정한 선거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주여 주님만 바라보오니 주여 여호수아의 눈과 같이 다 달려가 나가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모두가 다 좋은 지혜를 짜서 아버지 하나님 선한 싸움 꼭 이기도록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독교 입법론이 실현될 수 있도록 이번에는 이백 석 이상을 꼭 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길 간구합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여 이 나라가 죽음의 무덤으로 어둠의 세계에서 끌려들어가면 안 됩니다. 주여 주님의 나라로 주여 나아가서 성장하고 주님 나라 확장하는 데 꼭 필요한 대통령이요.
도와주시길 간구합니다.
주여 우리나라 대통령을 기억하사 우리 국민의 힘을 기억하사 주여 이 나라가 반드시 서서 주여 저 북한에도 저여 저 이북에도 주저버리 기억하사 그들을 무력화하여 주여 아버지는 주님의 나라 확장하는 데 필요한 주님의 용사들이 세우자 하오니 주여 저희들을 들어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이 기도하고 하오니 이번 기회에 꼭 승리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심이 크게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간구합니다. 이끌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길 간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여 저의 발걸음을 인도하사 주여 모든 말씀 다스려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번 기회에 도리어 복음 통일할 수 있도록 지금은 이 중국도 곧 망할 것 같고 북한도 곧 망할 것 같은데 우리가 먼저 쓰러지면 안 된다.
아멘.
도리어 이번 기회에 복음 통일하여서 우리 대한민국이 한국교회가 세계를 리드하는 선, 이제 선도할 수 있도록 참 미국, 미국도 진짜 참 걱정됩니다. 그러나 도리어 하나님께서 전화 위복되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듯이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믿고 아, 복음 통일까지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예, 세워졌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통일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와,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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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 듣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세우셨으니 윤석열 대통령이 어릴 때 가졌던 신앙을 꼭 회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대통령이 되고 도리어 복음 통일하도록 우리가 통일을 위해서 이때까지 기도했는데 이번 기회에 또 통일까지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주여 우리가 대부흥을 이루어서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용사들이 주여 거기 앞장세워서 복음화 통일을 이루어 나오게 주여 이 정부가 새롭게 나아가서 주여 앞장서서 주님을 사랑하시고 주여 저희들 앞장서서 복음화 통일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어떻게 이 저희 이북 동포들을 주여 기억하사 이 동포들의 배고픔과 어려움을 함께 인도하시고 주여 하루속히 평화와 갈고가 주여 함께 갈구하며 함께 풍성히 살아가게 하여 주여 주님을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여 저희들을 갈구하고 원하오니 저 북한의 어둠 속에 서서 주님만 바라보고 있는 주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사 주님 백성들을 기억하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 내려주시길 간구합니다. 불가능한 것 같으나 능치 못할 일이 없사오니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주시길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사파를 완전히 척결하시고 복음 통일하여 북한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마음껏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이끌어 주시길 간구합니다.
아버지여 모든 것을 주님께 함께 기도하고 주님을 아버지여 저희들을 두고 저희들을 저희 서로를 붙들어서 다 함께 주님의 무엇을 북한을 결국 북한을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담대하게 감당하도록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믿음을 회복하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남한을 남북을 통해 서로 속히 남북 통일을 하여 주님 나라로 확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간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오 주여 아버지시여
아멘, 아멘. 자, 미국도 참 보면은 참 걱정됩니다. 이 바이든은 틀림없이 이 deep state의 이 앞잡이가 되고, 또 바이든은 미국도 못 지키는 사람입니다. 미국을 망하게 하는 사람인데 바이든이 세계를 구할 수는 절대로 없다. 자, 그런데 트럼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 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은 하나님이 주신 성은 남자와 여자밖에 없다. 또 대통령 전에 대통령 할 때도 보면은 성탄절을 이 찾게 해주겠다. 이렇게 한 것을 보면은 아, 이 트럼프는 믿음의 사람이다.
아버지
자, 그래서 아, 자기 나라를 위대하게 만들겠다는 사람은 다른 나라, 나라도 자기 나라를 위대하게 하도록 도와주는 이 대통령이 된다.
우리 백성들이 집에 끌려가는
자, 그래서 아, 이, 이 다음 대통령은 트럼프가 꼭 되어야 된다. 자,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다. 자, 그래서 돈을 많이 달라 하는 거는, 돈을 많이 달라 하는 거는 우리는 그 이상으로 돈 벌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아멘.
돈 내고 더 크게 우리가 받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아멘. 아멘.
돈은 막말로 바이든이 대통령 돼가지고 기름값 오른 거 생각하면은 기름값 두 달치만 하면은 그 돈 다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걸 보면은 아, 이, 이 바이든이 절대로 우리한테 도움이 안 된다.
예. 아멘. 이자도 올라가고.
트럼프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다. 그래서 아, 이 부정선거, 미국도 결국 부정선거로 그렇게 됐다. 그죠? 우리나라도. 근데 한미동맹이 굳건하게 되는 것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우리는 이번 사월달 되면은 안정이 돼갑니다. 근데 미국은 십일월 달 돼야 안정이 될 수 있는데 그동안에 우리가 도울 수가 있겠다. 그럼 뭐 대한민국이 미국을 뭘 돕겠느냐? 부정선거를 까, 까발려주면은 그보다 더 큰 도움이 어디 있겠느냐 이거예요. 부정선거를 까발려주면은 트럼프도 전번에 부정선거 때문에 졌기, 졌기 때문에 부정선거가 제일 걱정될 겁니다. 대한민국이 안정을 찾아서 좌파들은 부정선거를 이렇게 했다, 이렇게 또 하고 있다. 그것을 까발라주면은 그보다 더 큰 도움이 어딨냐. 그러면 트럼프는 대한민국을 업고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한미동맹은 굳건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아, 세상 종말 오기 전에 복음으로 도리어 회복되는 이런 기회를 줄 텐데 그 기회가 이번이 아닌가 이렇게 믿어집니다. 그래서 아, 트럼프가 꼭 되어서 한국과 함께 세계를 선도할 수 있도록 공정한 부정 아닌 공정한 선거가 되어서 기도로 시작했는 미국과 기도로 시작했는 대한민국이 세계를 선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이 시간 함께 주를 차에 주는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계 경찰국가 미국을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미국이 바르게 서야 되겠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미국을 긍휼을 더하여 주옵소서.
미국을 도와주셔서 평화와 도구로 세워진 나라인데 지금은 악한 세력들이 점령하여서 미국을 정복했사오니 미국의 대통령을 주여 대하여 주시고 이슬람을 대하여 주시고 미국의 주의 뜻을 잘 대하여 주시옵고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영화롭게 하는 대통령이 당선되게 하시옵고 하나님 고레스와 같은 트럼프를 세워주셔서 미국의 더 Great America, Great Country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세계를 선도하고 세계를 선교하고 세계를 리더하는 주의 선진대국이 되는 역사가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고 도와주시옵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바이든을 통하여서 전쟁이 일어나고 자국도 미국도 지키지 못하는 바이든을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시고 공정한 선거가 되어서 트럼프가 꼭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트럼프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셔서 미국이 공정한 선거가 되어서 트럼프가 꼭 당선되고 우리 한국과 함께 세계를 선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길 간구합니다.
하나님 주여 역사의 기도를 주여 주님의 은혜로 주셨사오니 주여 하나님 영화롭게 하는 나라가 되어지도록 역사해 주시옵고 도와주시옵소서.
기도로 시작했는 대한민국과 기도로 시작했는 미국이 하나가 되어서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영화롭게 하는 역사 일어나도록 역사해 주시옵고 트럼프를 축복하여 주시옵고 전 참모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존귀한 영광의 도구로 쓰임 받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고 도와주시옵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고 은혜 내려주옵소서. 한미동맹이 굳건하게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세계가 복음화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은혜 내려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의 존귀한 영광의 도구로 이 빙기로 쓰임 받는 트럼프가 되고 주여 미국이 되고 미국이 한미동맹이 강화되고 주여 우리나라와 제주권이 들어서서 주여 세계 선교를 이루고 평화 통일을 이루고 선진대국이 되고 강성대국이 되고 선교대국이 되고 세계의 복음 널리 펴만이 펼치기에 합당하도록 하나님 의로우신 권세로 기름 부어 도와주시옵고 축복 내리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줘서 세계를 아버지 하나님 복음화하기 위해서 피 흘린 그 피값이 온전한 열매를 맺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아무도 가서는 안 되는 이 공산주의 당들 다 없앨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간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제 기도를 마치고 예, 우리 목사님 나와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